쟤들이 관리인들이 뛰고 막 그러는 거야 지금.
네, 뛴다고.
붙여놓으면.
저런 건 붙여놔도 괜찮구만 뭐.
근데 다 뛰더라고요.
그럼 저 번호만 있는 거예요? 이름이 이렇지?
이거 어디고?
참, 아, 참, 씨.
야, 두들겨봐. 문제 나오라 그래.
어?
문제 나오라 그래.
못 들어, 임마. 귀 먹어서.
이런 거 어때?
그럼 막, 귀가 뚫렸으면 저 갈 놈이냐? 나쁜 놈이지. 먼저 가면 나쁜 놈이야. 일거리 만들어주고 하니까.
그래도 네 올 줄 알고 또, 예?
그럴까?
야,
그래. 그래서 이제 그러기로 했어요. 동창이 대신 나갈 거예요. 이걸 좀 즐기시거든.
사랑하지.
아, 예, 죄송합니다. 표현이 점점 저속해요, 항상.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여쭤보십시오. 없죠? 먹으러 가는 거지, 그건.
응. 그럴까?
그래서 그 운동 시키는 거야, 그건. 연고대 나오려면 제일 돈 많은 애들이 하는 게 요새 그저 술집 가서 두드러 팬 놈 있지, 왜 승마.
야, 밥 다 먹었냐?
돈 많은 놈들이 그거고. 그건 무조건 군대도 안 가거든. 아시안게임 나가면 금메달 따고서 군대 안 가니까.
밥을 착실히 먹어야 돼.
그게 제일 돈 많은 운동. 그 다음에 돈 많은 애들 운동이 이제 그놈들만 했지.
이거 생선 좋아하시나 보다.
지금은 조금 더 있는 놈도 할 뿐이지.
늦게까지 새우까지 먹는 누구누구
그게 그거 가는 애가 전부 연대 이런 데로 스카우트 돼갖고 가는 거야.
네, 생선 좋던데.
특히 세계 학벌 좋아.
원래 연고대밖에 딴 데는 별로 그렇게 없어.
그 전부 다 그저 실수만이야 아이스하키 장비가.
있었잖아. 아이스. 그래 그 전에 한 20년 전쯤, 십몇 년 전쯤에 영산이가 그 소리 한번 했어.
지금은 홍대 가요.
애들 둘 그 아이스하키 팀인데 600만 원 들어간다 1년에.
시켜. 걔는 정식적으로 시킨 건데 뭐.
한다고 지금? 에이, 나쁜 놈 같더라고.
아니지, 정모가 처갓집을 잘하는 게 아니고 그냥 발 닿는 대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는 거지.
이거 봐, 응.
생각하고 하면 못해. 그냥
근데 임마 뭐 네가 임마 처갓집에 가가지고 임마 뭐 꽤 잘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.
그러니까 처가 이쁘면 처갓집 맛있고 저란다는 말이 맞는 거야.
잘하는 게 아니고 그냥 편안하게.
기분 나쁘게.
저거 어떻게 해야 돼?
가만 놔둬야 돼.
아니, 그렇다고 저기 재수 씨 있는데 거기다 대고 야, 네 아들 평생 장가 못 가라 그러면 큰일 나잖아.
재수 씨, 맞잖아. 옛날 같으면은 이거는 족보에서 파버릴 놈이야. 요즘 시대가 좋아진 거지.
그렇지 않아도 족보에서 탔어, 임마 난.
아이고.
산 우리 동생한테 다 넘겨주고 난 아무것도 없어.
그나마 성인에서 유지하는 게 다행.
사업을 딱 망했는데.